2023년 8월 7일 월요일 팔란티어는 2분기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팔란티어는 2023년 조정된 이익에 대한 전망을 상향 조정하고 그것이 변혁적인 인공지능 기술의 성과라고 불렀던 것에 기반하여 10억 달러 자사주 매입을 승인하였습니다. 우리는 세계에서 가장 중요한 소프트웨어 회사가 될 가능성이 크다라고 최고 경영자 알렉스 카프가 월요일 Bloomberg 인터뷰에서 말했습니다. 팔란티어의 AI에 대한 수요는 전례 없다고 그는 말했습니다. 보고서 발표 후에 처음에는 주식 가격이 12%까지 떨어졌지만 뉴욕 시간 오후 5시 30분 현재 약 3% 상승했습니다. 지난 분기 동안 AI에 대한 관심이 증가하면서 회사의 주가는 132% 상승하여 월요일에 17.99달러로 마감되었습니다. 덴버에 기반을 둔 이 소프트웨어 회사는 2023년에 22억 100만 달러의 매출을 기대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예측은 연간 21억 900만 달러에서 22억 2,400만 달러의 매출을 예측한 애널리스트들의 추정치 하한선에 해당됩니다. 운영에서 조정된 수입에 대한 예상은 더 밝았으며 5억 7,600만 달러의 예측으로 Bloomberg가 컴파일한 5억 3,030만 달러의 월스트리트 기대치를 초과했습니다. 팔란티어는 거의 20년 동안 미국 정부 기관과 주요 회사들의 예측 데이터 분석 소프트웨어를 판매해 왔습니다. 오랫동안 AI 분야의 주요 플레이어였던 팔란티어는 올해 초 기술과 그 기능에 대한 열광이 상승함에 따라 그 능력을 더욱 공격적으로 홍보하기 시작했습니다. 회사는 최근 AIP를 출시하여 회사와 정부가 데이터를 분석하고 전장 맥락에서 포함하여 결정을 내리는데 AI를 사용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었습니다. 이 제품은 가격 전략이 없이 출시되었으며 카프에 따르면 그냥 전체 시장을 장악하겠다는 대담한 목표와 함께 출시되었습니다. 월요일 어닝콜에서 카프는 약 10주 전에 출시된 이 제품에 대한 고객들의 엄청난 수요를 설명했습니다. 이것에 대한 반응은 우리가 지금까지 본 것 중에서도 독보적이다라고 그는 말했습니다. 월요일 주주서한에서 카프는 팔란티어의 AI 플랫폼이 이제 100개 이상의 조직에서 사용자를 보유하고 있으며 회사는 300개 이상의 추가 기업들과 판매 협의 중이라고 말했습니다. 팔란티어는 2분기에 이익과 매출에서 애널리스트의 추정치를 초과했습니다. 회사는 6월 30일 종료된 분기 동안 조정된 운영 수입이 25% 증가하여 1억 3,500만 달러로 증가했다고 보고했습니다. 매출은 5억 3,300만 달러로 2022년에 4억 7,300만 달러에서 증가했습니다. Bloomberg에 의해 컴파일된 추정치에 따르면 애널리스트들은 평균적으로 5억 3,240만 달러의 매출에 대해 1억 2,150만 달러의 조정된 운영 수입을 예상했습니다. 회사의 상업 매출은 미국 내에서 다른 시장보다 더 빠르게 성장했지만 애널리스트의 추정치보다 약간 낮게 나와 분기 동안 작년 동기 대비 10% 증가하여 2억 3,200만 달러로 성장했습니다. 애널리스트들은 2억 3,420만 달러의 상업 매출을 예상했습니다. 팔란티어의 정부 클라이언트에 대한 매출은 15% 증가하여 3억 2천만 달러였습니다. 애널리스트들은 3억 1,800만 달러를 예상했습니다. 카프는 팔란티어가 S&P 500에 포함되기를 희망한다고 말했으며 이는 회사가 특정 milestone 즉 연간 이익을 내는 것을 포함하여 유지해야 합니다. 팔란티어는 이제 연속 3분기 동안 이익을 내고 있습니다.